네, 안녕하세요. 앤드류입니다. 자, 메이플파이낸스 종목 차트가 심상치가 않죠. 지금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많은 대형 alt들이 조정세가 지속이 되면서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으로 약세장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이 메이플파이낸스 종목은 자기 혼자 다른 세상에 있는 종목 같습니다. 제가 이 메이플파이낸스 종목은 100% 세력 매집 종목이다 라고 확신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 메이플파이낸스가 하는 사업 내용 자체도 미래 먹거리 산업과 밀접한 관련이 있고 장기적으로 좋다라고 보기 때문에 오늘은 이 메이플파이낸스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차트인데요. 제가 알트코인 차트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상장 직후의 거래량과 패턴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상장 당일은 7월 25일 시가는 745원대 시작을 해서 당일날 고가 929원 찍고 종가 마감을 약 800원대 전후에 진행을 했죠. 자, 제가 상장 당일날 대부분의 거래량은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절대로 개인들만으로는 이런 큰 거래량을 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박스권 조정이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자, 보통 상장 당일날 이렇게 매집이 나오고 나서 조정이 나오는 이유는요. 상장 당일에 상승이 나올 때 많은 개미들이 따라 붙었기 때문인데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시면요. 세력 매집 종목의 특징인 하락할 때도 양봉일 때만 거래량이 실리고, 자, 꾸준하게 하락을 할 때는 거래량이 거의 없는 수준에 달하고 있죠. 자, 이렇게 거래량이 표시되는 이유는요. 가격이 떨어질 때 세력들의 물량은 당연하게도 나오지가 않고요. 세력 매집 종목에서는 주로 개미들의 손절매만 나오기 때문에 거래량이 적은 거죠. 자, 그리고 저는 이 메이플 파이낸스의 세력들이 바닥 구간에서 굉장히 잘 다졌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상장 당일날 이 시가 부근 아래에서 매물대 소화를 굉장히 잘 해줬고요. 제가 지금 자리가 최저점이라고 보는 이유는요. 지금 보시는 일봉상 이 주황색깔 60일선을 필두로 단기 수급선인 검정색깔 21선과 5일선, 11선까지 전부 다 정배열로 펼쳐져 있죠. 자, 이 말인즉슨 5일부터 최대 60일까지 거래했던 주체들의 평단가가 지금 수익인 거고요. 이렇게 추세가 진행이 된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21선과 61선이 강력한 지지라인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자리가 보수적으로는 최저점이라고 보고 있고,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 손익비도 좋고 승률도 좋은 자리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력 매집 종목의 특징은요. 상장 당일날에 고가 부근까지는 회귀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저희 앤드류 관점왕에 말씀드렸던 이 전고가 부분까지는 다이렉트로 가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메이플파이낸스 한눈에 보실 수 있게 대응 자료집으로 만들었고요. 대응 자료집 안에는 제가 생각하는 이 메이플 파이낸스의 최종 목표가 그리고 최종 목표가까지 가는 길에 중요한 가격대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코인을 처음 하시는 분들 혹은 소액으로만 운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메이플 파이낸스를 최소 5만원대에서 최대 20만원대까지 공짜로 받아보실 수 있는 이 airdrop 일정과 받으시는 방법까지 자세히 남겨두었습니다. 받아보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구독자임을 확인할 수 있게 댓글에 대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져 있는 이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 기타 부분을 체크해 주신 뒤에 대응이라고 두 글자 적어주시고요.
전화번호 적어주신 뒤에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구독자분 마크 확인하고 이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신청 주시고 있는 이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 구독자분들 딱 10분께만 더 공유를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성과는 지금 총 손익이 1000%를 넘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못하는 이 우상향하는 자산을 끝까지 끌고 가지 못하는 그런 감정적인 부분을 배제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 로직은요, 저희 트레이딩팀에서 사용하는 약 13가지의 복합적인 지표를 넣어서요, 속임수를 거르고 상승 추세가 확실하게 나왔을 때만 진입을 하게 되고요. 매수와 매도, 익절과 손절 그 모든 과정이 차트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차트 표시뿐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라도 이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이 프로그램이 몇 날 몇 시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는지까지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의 성과를 보시면요, 손절은 이렇게 10%, 5%, 많을 때는 18% 이렇게 짧게 끊고요. 수익이 나는 폭을 보시면 8%, 34% 그리고 또 많을 때는 300%가 넘는 이런 수익을 내기도 합니다. 자, 인간의 감정을 배제하고 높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의 수익은 끝까지 끌고 가기 때문에 이런 좋은 성과가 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본업이 바쁘셔서 좀 투자하시기가 어려운 분들, 꼭 자동 매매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만 신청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동 매매 프로그램 받으시는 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똑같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마크를 확인할 수 있게 댓글에 자동이라고 꼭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눌러주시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에서 세 번째에 있는 알파빗 오토 자동매매 지표 받기 눌러주시고요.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댓글에서 구독자 마크 확인하고 이 자동매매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